라이젠 5 9600 시네벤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시작했고요. 테스트 보겠습니다. Boost clock은 50.4배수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는 68.4도, 소비 전력은 87.8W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메인보드는 현재 순정 상태이고요. PBO는 활성화시키지 않았습니다. 9600이나 9600X 같은 경우에는 PBO를 설정을 하거나 와트수를 88W 제한을 안 걸고 105W까지 끌어올리게 되면은 CPU 온도가 90도가 넘어가기 때문에요. 이렇게 88W 제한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순정 상태에서 바이오스 설정도 순정 상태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네, 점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16,816점 나왔고요. 네, 정상적으로 출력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boost clock은 50.5배수 정도, 50.4배수 이 정도 나왔던 것 같고, 최종 온도는 70도 나왔습니다. 소비 전력은 87.8W, 88W로 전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네, 9600은 이렇게 순정 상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네벤치 간단하게 테스트 해봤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